자, 오늘은 내가 너를 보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여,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미디안은 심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디안 족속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은 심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뜻은 어디에 기원을 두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러 명의 그 아내가 있었는데 그 중에 그두라에게서 낳은 아들이 바로 미디안입니다. 그래서 이 미디안이 미디안 족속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다섯 명의 아들이 있어서 다섯 종족이 미디안에게서부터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미디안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디안은 다른 종족과 이렇게 결탁을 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오늘 본문에서 괴롭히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지난주에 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드보라가 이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렇게 다스리고 있을 때 이스라엘이 약 사십여 년 동안 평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사 드보라가 죽고 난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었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당시 이스라엘은 미디안과 아말렉에 압제하여서, 압제하여서 이처럼 칠 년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손에 붙임으로 말미암아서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노략과 수탈을 당하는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잘 섬겨서 태평성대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시금 잘 살게 되면 우상을 섬기고 정말 잘못된 길로 타락하게 되는 이런 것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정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힘겹게 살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정말 올바른 삶을 살려고 노력을 했으나 이제 우리나라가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굶주림에서 벗어나서 배가 부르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고 있는 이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민족도, 이 대한민국도 정말 미디안에게 이스라엘을 맡겼듯이 다른 나라로부터 이렇게 노략과 수탈을 당하지 않을까 심히 염려되는 시점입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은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침략자, 이스라엘을 그 침략자들, 그러니까 미디안과 아말렉의 손에서 구원할 큰 용사를 택했는데 바로 그가 사사 기드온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자 조금 전에 이제 그 이스라엘 자손을 정말 칠 년 동안 미디안과 아말렉 손에 이렇게 맡겨서 괴롭힘, 고통을 당하는 세월을 보내게 했다고 하는데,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기게 되죠. 그래서 침략을 해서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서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고, 또 이스라엘이 파종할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와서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고 모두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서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와서 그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멸하, 멸하려고 하니 그때서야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너무 심한지라 그때서야 이제 겨우 깨닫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가장 돈이 많은 나라이고, 물론 돈이 많지는 않지만 가장 돈을 헤프게 쓰고 정말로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시대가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정말 우상을 섬기고 타락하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어떻습니까? 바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지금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기드온과 같은 큰 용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들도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사람으로서 온전히 이 썩어져가는 이 세상의 소금의 역할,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대답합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우리가 기드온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드보라, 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우리가 했지만 이번 시간에는 기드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큰 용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뭐라, 미디안 족속과 아말렉 족속으로부터 구해내냈던 정말 승리의 사람이었고 정말 커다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용사였습니다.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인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아들이라 이렇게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기드온의 뜻은 베는 자, 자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그 기드온이 바알 신상을 모두 다 쓸어 넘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여룹, 여룹바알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얻었는데 거기에 기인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아니하고 밤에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기드온이 자기 종들과 함께 우상들을 모두 다 해파해 버린 것입니다. 쓰러뜨려 버린 것이죠. 무서워서 밤에 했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정말로 바르게 행한 것이죠. 지금까지 잘못 섬겼던 우상들을 모두 다 쓸어버리고 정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이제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해파되, 파괴되어 있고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혀서 넘어져 있습니다. 새로 쌓은 단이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던 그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이렇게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이 첫 번째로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우상을 타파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던 정말 권력이나 명예나 재물이나 지금 정치적인 이런 상황이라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믿고 정말 이 사회를 좌지우지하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자기가 스스로 우상이 되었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로서 미디안 족속과 아말렉 족속들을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몰아내고 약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잘 통치했던 이러한 사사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드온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드온은 포도주 틀에서 밀타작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습니다. 내가 너를 선택했으니 자, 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소명을 주고 있습니다. 소명을 받은 후 성읍의 우상인 바알단을 밤중에 모두 다 쓰러뜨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룹바알이라는 이렇게 별명을 얻게 되었다.
그리고 우리 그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은 기드온이 의심이 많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의심이라기보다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점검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삼십육 절 이후에 보면 양털의 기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양털의 기적을 체험한 후 확신을 얻고 이렇게 군사를 소집해서 전쟁을 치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정말 하룻밤을 자고 나니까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딱 짜니까 물이 그릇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기드온이 다시 말합니다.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한 번만 더 말하겠습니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clears throat> 자, 양털은 우리가 이불을 만드는 이런 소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슬을 잘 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성격이 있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 다른 주변은 다 말랐어도 양털에는 물이 가득할 수가 있는데, 이 양털이 마르고 주변 땅에 물이 흠뻑하다면 이것은 내가 진짜로 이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한 번만 더 시험을 하도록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바짝 말라 있고 주, 그 주변 땅에는 이슬이 가득하게 된 이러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섭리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양털의 기적을 기드온이 체험하고 나서 정말 확신을 가지고 군사를 소집해서 전쟁에 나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모든 것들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럴 때 하나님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기드온이 의심이 많아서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했다고도 볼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 앞전에 드보라도 전쟁에 나갈 때 무엇 때문에 전쟁에 데리고 나갔습니까? 바로 전쟁에 데리고 나간 것이 전쟁에서 사기가 충천하고 전쟁에서 우리가 분명히 승리할 것이다. 또 드보라가 여자의 몸으로서 전쟁에 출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로 여자도 이렇게 전쟁에 나가서 싸움을 후원하는데 우리 병사들이 더욱더 강력하게 나갈 수 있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기드온도 하나님의 응원을 등에 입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확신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양털의 어, 그 기적을 이렇게 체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으로 단지 삼백 명의 용사만 엄선해서 나팔과 빙항아리와 횃불로서 미디안 군대를 이렇게 야밤에 야습을 해서 몽땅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미디안 군대를 대파하고 세바와 살문나 두 왕을 잡아 죽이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또 사십 년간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기드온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가 너를 보냈다.
아멘.
자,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은 기드온만 지금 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시간 어, 우리들도 바로 이 전쟁터로 정말 우리들을 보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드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었는데 이 백성들의 청을 거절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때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처럼 기드온은 그 왕으로 추대되었음에도 겸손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백성들의 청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명을 쫓아 바알의 단을 회파했습니다. 자, 삼백 명의 용사만을 선정해서 정말 이렇게 싸움을 싸웠는데 바로 이 부분은 바로 기드온, 기드온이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갈 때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밤에 미디안 군대를 기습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 그러면 바로 아주 지략이 뛰어났다는 것이죠. 아주 똑똑하고 지혜가 많았던 사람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전쟁에서 소외되었던 에브라임 지파를 정말 에브라임 지파는 딱 빼놓고 이 군대를 소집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파를 잘 설득한 것을 볼 때 정말로 합을 이룰 수 있었던 이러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정말 이러한 모습들을 잘 처리한 걸 볼 때 재치와 언변이 있었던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오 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고 정말 평화를 누리도록 했던 것, 이스라엘에 다시금 평화가 찾아오도록 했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나라로 만들었던 것, 바로 이것이 바로 어, 이 기드온의 가장 대표적인 그러한 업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기드온으로부터 받아야 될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 용사 이야기는 정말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파하시는 이 부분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이 나라에도 강한 자가 정말 권력을 휘두르고 칼춤을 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제를 다 뒤집고 정말 이 나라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파하신다. 삼백 명의 용사만 가지고도 십만 명이 넘는 군대를 모두 정말 타파할 수 있다. 정말 하나님의 주권 사역을 생생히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이 정말 어려움에 닥쳤을 때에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자, 우리들도 이스라엘 민족처럼 어려울 때 고통 중에 정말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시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용사 기드온을 보내심으로 정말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내가 너를 보냈다 하는 이 큰 용사 기드온을 보냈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정말 새로운 지도자가 이 땅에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정말 이 태평한 시대에 정말 먹을 것이 넘쳐나고 풍요가 넘쳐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안녕만, 태평만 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근신하고 절제하고 정말 정제된 삶을 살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미디안, 어, 미디안을 물리친 기드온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정말 잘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첫 번째는 뭡니까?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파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가 정말 어려울 때일수록 고통 중에 있을 때일수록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승리할 수 있는 새로운 지도자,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만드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고, 우리가 태평성대를 누릴 때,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을 때 더욱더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아가야 되기를 된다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